국회에서 광화문까지 행진을 지금 팔 일차 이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팔 일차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요. 여느 날과 똑같이 힘찬 구호와 함께 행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민의 명령이다. 윤석열을 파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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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민의 명령이다. 윤석열을 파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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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민의 명령이다. 윤석열을 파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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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란 수괴 비호하는 내란검찰 규탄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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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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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란 수괴 석방지휘 심우정은 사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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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석열 석방 분노한다. 심우정은 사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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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부권을 남발하는 최상목을 규탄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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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정농단 공천개입 김건희를 수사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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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민의 명령이다. 윤석열을 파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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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란 수괴 비호하는 내란검찰 규탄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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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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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란 수괴 석방지휘
거부권 남발하는 최상목을 규탄한다!
규탄한다! 규탄한다! 규탄한다!
국정농단 공천개입 김건희를 수사하라!
수사하라! 수사하라! 수사하라!